인천환경운동연합은 바다와 갯벌과 습지와 바다에 사는 모든 생물들을 지키고 보호하는 활동을 합니다.
우리 아이들의 생태 감수성을 높이기 위한 생태교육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생물들을 위하여 토종씨앗 지킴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미래 환경 지킴이를 양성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탄소 발자국이라는 게 있고요. 지구온난화의 범인을 잡아라. 자, 석유와 석탄은 우리가 무슨 연료라 그래요? 무슨 에너지라 그래요? 그렇지요.
인천환경운동연합은 학교로 찾아가는 기후학교와 에너지학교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기후학교와 에너지 마법학교는 지구온난화의 원인을 찾고 지구를 살리기 위해 온실가스를 줄이는 방법에 대해 수업을 받고 있습니다.
그랬을 때 석유도 캐면서 거기서 뭐가 나오죠? 이산화탄소. 그렇죠. 이산화탄소나 미세먼지 같은 좋지 않은 물질들이 많이 나오게 됩니다.
치는 많은 가뭄 그리고 홍수 이러한 재난들 안에서 인천환경운동연합을 비롯한 많은 환경단체들은 탈석탄 네트워크 동맹을 오늘 선언함으로써 그 이후에도 석탄화력발전소의 문을 내리기 위한 역량을 집중하여 탈석탄을 할 수 있는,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인천광역시는 2030 탈석탄 선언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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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언하라!
환경 문제로 인해서 이상기후 현상 같은 걸 배우고 관한 거를 많이 알게 되어서 좋았어요. 우리의 삶에 가장 중요한 자연을 우리가 보호해야 할 의무가 있으니까 자연을 보호하는 실천을 노력하겠습니다. 지구 화이팅!
인천환경운동연합의 활동을 응원해주세요!